조갑제닷컴 애독자 여러분, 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북한이 왜 무너지지 않느냐? 한반도에는 한강의 기적만 있는 것이 아니라 평양의 기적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핵 문제와 관련해서는 국제사회에서 이미 확립된 또는 검증된 몇 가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법칙이라고 봐야 되겠죠. 첫째는 핵은 핵으로만 대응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핵은 재래식 군사력으로는 대응할 수 없고 어떤 동맹으로서도 대응할 수 없습니다. 핵은 절대 무기입니다. 미국이 핵무장하니까 4년 뒤에 소련이 핵무장했습니다. 소련이 핵무장하니까 영국도 했습니다. 영국이 하니까 프랑스도 했습니다. 소련이 하니까 관계가 나빠진 모택동이가 총력을 다해서 1964년에 핵무장에 성공했습니다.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가끔 국경 분쟁을 했던 인도가, 그 가난하던 인도가 1974년에 핵무장을 했습니다. 인도가 하니까 인도하고 붙어있는 파키스탄, 가끔 전쟁을 주고받았던 파키스탄이 만난을 무릅쓰고 1998년에 핵실험을 했습니다. 이제 인도와 파키스탄은 공포의 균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파키스탄이 핵무장하기 전에는 수시로 인도한테 침공을 당했습니다. 졌습니다. 1971년에는 인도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동파키스탄이 독립하는 것을 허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졌으니까요. 그 동파키스탄이 방글라데시입니다. 약 2억 인구가 되는 국토를 빼앗겨버렸습니다. 그런데 98년 이후에는 파키스탄, 인도가 다 핵무장을 하니까 전쟁이 없어요. 인도가 감히 파키스탄을 칠 수가 없죠. 파키스탄은 안전하게 됐습니다. 파키스탄은 국내적으로 참으로 문제가 많은 나라지만은 인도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재래식 군사력으로도 칠 수가 없어요. 두 번째 법칙, 핵무기를 가진 집단은 핵무기를 갖지 않는 경쟁 상대를 흡수 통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것은 한반도에 적용된다고 봐야 됩니다. 핵무장한 북한이 핵무장하지 않은 남한을 흡수 통일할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을 우리는 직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동서냉전 시절에 소련이 핵무장했는데 미국이 핵무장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과연 소련이 무너졌겠습니까? 미국이 무너졌을 가능성이 더 높죠. 세 번째, 핵무장한 국가들이 모여가지고 핵무장하지 않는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는 회담을 하면은 핵무장하지 않는 나라의 국가 이익이 희생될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이죠. 높다는 사실이죠. 예컨대 북한 핵 문제를 계기로 해가지고 일종의 뮌헨 회담 같은 게 열린다. 한반도의 운명을 결정하는 회담이 열린다. 그 자리에는 미국, 일본, 러시아, 중국, 북한, 한국이 참여한다. 한국만 핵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일본은 준 핵무장 국가로 봐야 되는 것입니다. 결심만 하면 몇 개월 사이에 어마어마한 양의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적 준비를 다 갖춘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그 여섯 나라가 누구를 희생시키겠습니까? 한국이죠. 한국은 핵을 갖지 않으므로 그 회담에 나가서 큰 소리 칠 수 있는 카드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한국을 보호해 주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핵무장한 나라와 협의를 해가지고 한국을 희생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뮌헨 회담 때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이 체코의 운명을 결정해서 체코를 독일한테 넘겨준 역사적 사실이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가장 최근 1994년입니다. 부다페스트 각서라는 게 있었어요. 그건 뭐냐? 우크라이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약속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냉전이 끝났을 때 어마어마한 양의 핵무기를 갖고 있었어요. 소련이 해체됐을 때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우크라이나에 있었던 핵무기는 세계 세 번째쯤 됐습니다. 그때 러시아, 영국, 미국 3대 핵무장 국가가 우크라이나한테 약속을 합니다. 가지고 있는 핵을 포기를 하면은 앞으로 우리가 우크라이나의 국익, 국토를 지켜주겠다. 부다페스트 각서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2014년 20년이 흘러서 러시아가 일방적으로 우크라이나로 쳐들어가서 크림반도를 그냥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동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접경지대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반정부군을 사주를 해가지고 반란을 일으켜서 지금 사실은 우크라이나 동부는 러시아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분쟁지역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부다페스트 각서에 서명했던 영국과 미국이 뭘 했습니까? 말로만 항의하고 잘 먹히지도 않는 경제 제재하고 끝나버렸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얼마나 원통하겠습니까? 야당이 뒤늦게 핵무장하자는 주장을 합니다. 이것은 뒤늦은 후회죠. 핵무장할 수 있는 준비도 없습니다. 한국이 지금 우크라이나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냐. 한국이 한미동맹만 믿고 우크라이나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냐. 결정적일 때 중국과 북한이 한국을 요리할 때 한국이 핵이 없는 상태에서 미국, 일본에 매달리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게 아니냐 하는 걱정이 됩니다. 이런 3대 법칙에 따라서 한반도를 들여다보면은 역사적 맥락에서 한국은 지금 삼국통일 시대와 지금 남북통일 시대가 좀 비슷한데 신라가 삼국통일을 했습니다. 가장 작은 나라고 가장 늦게 문명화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는 자주국방하는 나라였습니다. 김유신, 김춘추, 김법민, 나중에 문무왕입니다만 이분들이 똘똘 뭉쳐서 화랑도를 중심으로 자주국방 사생결단하는 나라였습니다. 가장 잘 살았던 나라는 백제였습니다. 백제는 분열됐습니다. 특히 지배층과 밑에 민중이 분열되고 중앙 권력과 지방 권력이 분열됐습니다. 그 좋은 예가 있습니다. 황산벌에서 백제 신라가 대결했을 때 신라군이 5만 명이었습니다. 인구가 작은데도 백제군은 계백이 동원한 군대가 5천 명밖에 안 됐어요. 인구가 더 많은데 동원력은 작았다 하는 것은 지방에서 협조를 안 했다는 뜻이죠. 백제의 길을 가는 게 대한민국이 아니겠느냐. 지금 잘 사는 걸로 치면은 뭐 북한보다 GDP가 50배인데도 동원력 면에서 전쟁을 할 때는 동원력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북한에 밀리고 있습니다. 더구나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핵을 가진 북한이 남한을 흡수 통일해가지고 공산화시킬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봐야 됩니다. 더구나 남한에 북한 편을 드는 강력한 종북 세력이 있고 이승만 박정희 재벌을 북한보다 더 미워하는 세력이 권력을 잡거나 권력에 참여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북한은 두 개의 큰 전략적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핵무기, 또 하나는 정치적 무기로서의 종북 세력입니다. 이것을 결합시키면은 또 중국의 후원을 받으면은 한국을 흡수 통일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는 경제력만 믿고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통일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북한은 핵무기를 믿고 우리가 노력하면은 신라가 삼국통일을 했던 식으로 백제를 먹어치웠던 식으로 할 자신에 넘쳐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잘 아는 미국 원로 교민한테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분이 미 상원의원, 지금은 물러난 상원의원과 친구랍니다. 이 상원의원은 상원에서 정보위원회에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북한 사정을 잘 안답니다. 친구인 한국 교민한테 사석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당신은 북한에 있는 당신의 친구가 자랑스럽지 않느냐고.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북한이 끈질기게 세계와 맞서가지고 특히 미국과 맞서가면서 핵무기를 개발하는 과정을 지켜보니까 적은 적이고 나쁜 자들은 나쁜 자지만은 그 권력 의지는, 그 전략 의지는 대단하다 하는 감탄을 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clears throat> 핵 문제가 대두되고 북한이 ICBM을 개발하고 실험에 성공했다고 주장하는 이런 상황이 되니까 이제 미국에서도 대화를 해야 한다, 이런 쪽으로 여론이 바뀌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대북 제재를 강화하는 흐름도 있지만은 핵무장한 더구나 ICBM 능력을 갖춘 그리고 서울을 인질로 잡고 있는 북한을 군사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다면 대화를 미국과 북한이 담판을 지을 수밖에 없다. 지난 6월 28일 날 6명의 전문가, 이 사람들은 전부 다 국무장관, 국방장관, 대통령 안보보좌관 출신입니다.
조지 P. 슐츠 전 국무장관, 레이건 정부 때 국무장관이었습니다. 빌 리처드슨 전 지사, 윌리엄 P. 페리 전 국방장관, 클린턴 시절입니다. 리처드 C. 루거 전 상원의원, 지그프리드 S. 헤크 박사, 핵 전문가죠. 북한 핵 전문가입니다. 로버트 C. 갈루치 조지타운 대학 교수. 이 사람들이 연명으로 대통령한테 보내는 <clears throat> 편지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 요지는 군사적 옵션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직접 북한과 대화를 해가지고 이 상호 오판에 의한, 오산에 의한 이 무력 충돌을 막아야 된다. 뭐 이런 건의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왜 이 북한은 무너지지 않느냐? 왜 북한 정권은 무너지지 않느냐? 북한 정권은 신라, 이스라엘, 베니스 이런 나라와 같은 체제입니다. 자주국방을 위해서 생명을 거는 지도자나 군인들이나 북한 노동당이나 그 문제에 관한 똘똘 뭉쳐서 양보하지 않는 우리 인류 역사상에 몇 번 등장했던 그런 나라, 그런 체제입니다. 그런 집단이죠. 나쁘죠. 악마입니다. 그러나 악마라도 권력 유지에는 귀재입니다. 귀재. 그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반면에 한국은 백제 같은 나라, 그리스를 비교한다면 아테네 같은 나라, 카르타고 같은 나라, 돈은 잘 버는데 체제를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지 않는 살찐 돼지와 야윈 늑대가 대결하면은 누가 누구한테 잡혀 먹히느냐. 핵무장한 북한과 핵무장하지 않은 남한이 대결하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한가하게 우린 북한을 무너뜨릴 생각도 없고 흡수 통일할 생각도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북한이 왜 무너지지 않느냐를 학문적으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위대한 한 문학가의 통찰력으로 설명하는 게 더 정확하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조지 오웰이, 영국의 조지 오웰 소설가가 1949년 무렵에 쓴 미래소설이 하나 있죠. 1984입니다. 이 1984년 미래소설인데 오세아니아라는 나라가 모델입니다. 미래. 이 오세아니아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 하면은 빅브라더가 다스립니다. 그 빅브라더가 다스리는 방식이 바로 북한의 체제 통제 방식과 너무나 흡사합니다. 빅브라더는 집집마다 telescreen을 두고 있습니다. 일종의 CCTV입니다. 방마다, 직장마다, 거리마다 CCTV인 telescreen을 장치해가지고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빅브라더는 그 telescreen을 통해서 끊임없이 주민들을 선전, 선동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통제수단은 역사 조작입니다. 역사를 마음대로 조작을 합니다. 필요에 따라서 조작을 합니다. 선전용으로. 지금 북한이 역사 조작을 통해서 북한 주민들을 노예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역사 조작이냐? 자기들이 남침해놓고 한국이 6.25 때 침략을 했다. 그래서 조국 해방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거짓말도 하고, 북한을 해방한 것은 소련군대가 아니고 김일성이다. 이런 조작도 합니다. 근데 워낙 조작이 되풀이되니까 믿습니다. 이 1984에서 조지 오웰은 주인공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역사는 아무것도 아니다. 역사는 실제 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기억 속에 있는 거다. 기록과 기억만 바뀌어버리면은 역사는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필요에 따라서. 한국에서도 소위 민중사관을 가진 자들은 한국 현대사가 이렇게 자랑스러운데 그것을 수치스러운 걸로 조작을 하려고 합니다. 조작하려는 목적은 뭐냐? 대한민국은 부끄러운 나라다. 태어나서는 안 될 나라였다. 이런 대한민국은 없어져야 한다. 오히려 북한이 더 정통성이 있다. 뭐 이런 쪽으로 몰고 가기 위해서 역사를 조작하려는 거죠.
또 용어 혼란 전술을 씁니다. 이 1984에서 고문을 자행하는 이 검찰 부서는 이름이 애정성입니다. 전쟁을 하는 부서는 평화성이에요. 거짓말만 하는 부서는 진리성입니다. 평화는, 전쟁은 평화다. 무지가 힘이다. 뭐 이런 구호가 횡행하는 게 1984입니다. 북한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북한에서 민주주의라고 말하는 것은 자기들 말대로 프롤레타리아 독재를 민주주의라고 말합니다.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노동자 계급이 정권을 잡고 독재하는 것이, 그게 바로 민주주의다. 한국에서도 똑같은 말을 민중민주주의입니다. 민중이 독재하는 것이 민주주의다. 민중민주주의, 프롤레타리아 독재 민주주의다. 같은 언어 혼란이죠. 그런데 가장 큰 이 북한 정권과 조지 오웰의 1984에 나오는 오세아니아란 이 미래의 전체주의 국가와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이 1984에 나오는 사상경찰의 신문관인 오브리언이라는 사람이 반체제 지식인 윈스턴을 고문하면서 뱉어내는 이야기 속에 들어있습니다. 사상경찰 오브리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당은 순전히 우리 자신을 위하여 권력을 추구하는 거야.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다는 것에 대하여서는 아무 관심도 없어. 우리는 오로지 권력에만 관심이 있어. 부나 사치, 오래 사는 것, 혹은 행복, 그런 것들이 아니라 권력, 순수한 권력에만 관심이 있다고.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안다는 점에서 과거의 그 어떤 독재 체제와도 다르다는 점을 알아야 해. 우리와 비슷하였던 자들을 포함하여 그 어느 누구와도 우리는 달라. 그들은 비겁하고 위선자들이었어. 나치 독일과 러시아 공산주의자들은 방법론에서는 우리에게 매우 근접하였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동기를 인정할 용기가 없었단 말이야. 그들은 원하지 않았는데도 일시적으로 권력을 잡게 된 것처럼 가장하고 저 모퉁이만 돌면 거기엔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고 평등하게 사는 천국이 있는 것처럼 속였지. 그렇게 실제로 믿었을지도 몰라. 우리는 그렇지 않나. 우리는 아무도 권력을 넘겨주기 위하여 권력을 잡지는 않는다는 점을 잘 알다. 권력은 수단이 아니고 목적이다. 혁명을 수호하기 위하여 독재를 확립하는 게 아니다. 독재를 하기 위하여 혁명을 하는 것이다. 탄압을 하는 목적은 탄압이다. 고문의 목적은 고문 그 자체다. 권력의 목적은 권력이다. 이제 알겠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 북한도 이런 체제죠. 북한은 권력을 숭배하는 집단입니다. 권력 우상주의입니다. 권력이 바로 정의다. 그 권력의 화신이 북한 조선노동당이고 조선노동당의 수령이다. 수령 그리고 당은 진실이 뭐냐를 결정한다. 진실이라는 것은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과거의 역사, 그것도 당이 결정하는 역사관에 따라야 한다. 개인은 판단 능력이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권력을 가지고 뭐 좋은 일을 한다. 이런 것은 다 가짜다. 권력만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다. 권력 그 자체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시키는 체제, 권력 유지를 위해서. 그런데 한반도에서는 북한 정권의 권력을 영속적으로 유지하려면 남한 체제를 먹어치우지 않고는 안 된다. 남한이 있는 한 북한 체제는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다. 북한의 핵무기는 절대 체제 유지용이 아닙니다. 북한의 핵무기는 남한 공산화용입니다. 남한 공산화를 위해서 북한이 핵개발을 한 것이란 이 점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죠. 핵개발을 해서 남한을 먹어치워야 북한 체제는 계속될 수가 있다. 이렇게 저는 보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국민정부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어떻게 하고 있느냐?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그 한강의 기적은 한미동맹이 있었기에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있었기에, 그리고 훌륭한 이승만, 박정희 같은 훌륭한 지도자가 있었기에, 그리고 근검 성실한 국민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독이 있었습니다. 한미동맹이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자주국방하는 마음이 약해지고 국방을 미국에 의존함으로써 정신적인 타락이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에 독이 있었어요. 북한은 어떠냐? 경제를 포기하고 핵개발로 나아가서 지금 성공했습니다. 그리하여 체제를 계속 끌고 가고 있습니다. 저 체제는 스탈린의 체제, 모택동의 체제보다 훨씬 더 철저한 1984년의 오세아니아에서만 있을 수 있는 완벽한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지금의 북한처럼 강력한 독재는 나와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평양의 기적이 이루어졌습니다. 저런 체제는 무너져야 되는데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남한은 가난해야 되는데 가난하지 않았어요. 이게 두 개의 기적입니다. 하나는 자유에 기반한 한강 기적이고, 하나는 철저한 독재에 기반한 평양의 기적입니다. 결국 두 기적 중에 어느 기적이 이기느냐? 어느 기적이 이기느냐는 누가 결정하느냐? 미국이 결정하지 않습니다. 북한이 결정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은 한국인들이 결정합니다. 한국의 정부와 국민이 결정합니다. 우리가 지금식으로 나가면은 핵 문제의 3대 원칙 중 하나, 핵을 가진 국가가 핵을 갖지 않는 나라를 흡수 통일할 가능성이 더 높다. 핵을 가진 나라들이 핵을 갖지 않는 나라의 국익을 희생시킨다. 핵은 핵으로만 대응할 수 있다. 이 3대, 이미 증명된 3대 법칙에 비추어 보면은 불행하게도 이대로 가면은 한국인이 각성 없이 이대로 가면은 한반도에서 통일할 가능성이 더 높은 쪽은 북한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